자, 이제 패션쇼에 앞서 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 조명례 교수님과 함께 우리 학생 대표시죠. 이혜림 양 중앙으로 오셔서 오늘 쇼 소개도 좀 해주시고요. 아, 얼마나 벅차겠습니까? 간단히라도 오늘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조명례 교수님 밖에서 또 손 안 보이게 뛰고 계셔가지고 손발이 닳도록 뛰고 계셔서 저희가 얼굴을 못 뵀어요. 이제 한번 중앙으로 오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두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이제 학자, 죄송합니다. 패션 디자인학과 이제 학과 대표 이혜림입니다. 네, 저희 이제 많은 여러분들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우리 사장님, 우리 총장님, 부처장님, 그리고 모든 내민성들 이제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우리 뒤에서 물심양면 도와주신 우리 부모님, 그리고 우리 교수님들 이제 많은 도움을 얻어서 많은 걸 배우고 이제 저희가 드디어 졸업 작품을 합니다. 이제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패션 디자이너가 지도교수 조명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먼저 사실은 이리 어려운 시기에 이런 자리를 또 하게끔 만들어주시는 학교 측에 우리 이사장님 아마 적극적으로 우리 패디과에는 정말 정말 신경 써주셔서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이리 좋은 자리를 마련하는 것 같아서 학교 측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구청장님, 아이고 이렇게 바쁘신 고을 원님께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영산대학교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또 많이 밀어주십시오. 네. 그리고 먼저 사실은 부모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얼마나 애들이 힘들게 하는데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거의 다 지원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쁘게 옷을 만들었어요. 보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한 벌씩 구비해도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쁜 애들이에요. 정말. 정말 <laughs> 서로 참 속도 많이 상했고 너무 좋았던 그것도 많고 이런데 이제는 제 손에서 떠날 때가 됐어요. 그게 아쉽기도 하지만 일단 좋은 작품들 너무 많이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구입하시면 제가 직접 피팅해서 맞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분들께 오늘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에 다 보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눈시울이 붉어지는 교수님의 얼굴을 보니까 꼭 하나 사야겠다 이런 비장함이 여러분도 물밀듯이 밀려오시죠? 네, 아마 이 작품들을 하게 보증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눈에도 느껴지고요. 우리 학생들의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사회 첫 걸음을 내딛는 날이니까 정말 뜨거운 응원 가지고 꼭 구매가 아니어도 한 작품 한 작품 정말 사랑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거듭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쇼가 끝나고 나면 시상식이 있습니다. 네 작품에 대해서는 오늘 시상식도 거행을 할 텐데요. 여러분 알겠지만 링크플러스 사업의 일환으로 해서 우리는 주식회사 까스텔바작, 그리고 주식회사 세정, 주식회사 콜핑, 주식회사 BTR까지 4개 회사에서 함께 또 협업을 해서 우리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데 큰 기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4개 회사에서 오늘 시상도 거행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까스텔바작의 이대호 상무이사님은 자리해 주셨고 그 외에도 최준호 사장님께서는 축전을 통해서 오늘 축하한다는 마음을 듬뿍 보내오셨습니다. 이 마음들이 모두 모여서 탄생한 작품들 지금부터 감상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졸업생들이 이제 YSU 영산대학교를 떠나서 그 이름을 가지고 빛나는 디자인으로 성장할 첫 걸음에 박수를 보내드리며 쇼를 시작하겠습니다.